뭐 항상 이렇게 뭐 부족한 게 많지만 불러주셔가지고 그냥 졸졸졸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많이 배우려고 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부족한 게 많습니다. 많은 지도 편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수동에 보니까 정말 역시 괜히 회장이 아니다. 저는 사이사이에 우리 어, <clears throat> 고모님의 말 듣고 명을 수행하려고 했더니 아니에 여기가 많이 어, 다니니까 여기가 심했다. 아까 칭찬하셨어요. 아, 맞다고, 잘했다고. 어, 어제 그제 쭉 지켜봤는데 많은 분이 들어가다가 시를 받고 또 누군가는 또 제 시를 저는 반대쪽에 있어가지고 제를 읽고서 어, 찰리 거 시를 봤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정말 우리 면장도 계시지만은 저는 이제 수동이 거의 이제 고향이 돼버렸어요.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여기를 내 인생의 베이스 캠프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모든 중심을 여기에 놓고서 내가 활동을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면장도 계시니까 어떤 생각이 있지만 남양주에서 가장 아름다운 작지만 아름다운 곳이 수동면이 될 수 있다. 왜냐하면 수동 계곡이 아름답게 서출동으로 흐르고 동쪽이 아니라 서쪽에서 동쪽으로 흐르고 이게 북한강으로 닿기도 하고 그리고 요소 요소가 산이 너무 많죠. 산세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집을 지어더라도 이 자연적으로 온 것이 산소라든지 것은 가장 많은 곳이 수동이다. 그래서 제 주변 사람들은 사진 찍어서 전부 다 공유해 놓으면 가장 보고 싶은 곳이 이곳이고 거의 숨을 맞이하기 바빠요.
네,
이게 저한테 리스트를 해서 어제도 은유시님이 또 왔다 가시고 매달 list up을 해서 이 수동을 제가 예, 알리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러면서 이제 아, 어떤 일을 하려면은 십 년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누구시죠? 예?
제가 이제 어, 에덴부터 있을 때부터 십 년간의 쓰레기 줍기를 해왔고 여기 와서 이천십사 년부터 쓰레기가 지저분해서 쓰레기를 어떻게 줍기를 했고 그 다음에 어, 십여 년이 돼서 알려진 것은 저 꽃길을 가꾸면서 어, 알려줬고 작년에 이제 시화전 하면서 알려줬던 것 같아요.
예, 예. 거기에요? 예, 예. 네, 저- 여기 지금 카페, 아리아 카페 왔는데요.
근데 지금은 이제 어떻게 수동이 바뀌고 있냐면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네, 네, 네. 알겠어요?
너무 쓰레기를 많이 버리니까, 개똥을 너무 버리니까 그래서 머리 써가지고 개똥을 다 주워가지고 비닐봉지에 싸 나무에 딱 걸어놨어. 전부 다 혐오감을 느끼게끔. 그러다가 이제 일주일 봐도 모양이 안에서 빼놓고 그래서 결국은 이제 꽃길을 코로나 때문에 바꿨는데 사람들이 자율적으로 자기가 청소하고 지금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면 그 마을 주민들이 스스로가 청소를 해요. 그리고 어떤 젊은 남자가 어, 강아지가 똥을 싸니까 야단을 쳤대요. 어, 그랬더니 왜 그러냐고 싸웠대. 그래서 그 다음날 노부부가 와서 자기가 생각했다 잘못했다. 그러면서 역시 에, 강제가 아니라 이게 아름다움. 그 주민과 또는 시의 향기를 품다 보면은 마을 주민들의 마음도 정화되고 어, 정말 아름다운 향기가 비록 작지만은 아, 전국 방방곡 퍼져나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무엇보다도 참 우리 어, 수동 면장님께서 저는 수동이 고향이라고 해서 너무나 좀 아, 좋고 단지 면장님한테 여기서 공개적으로 확답받을 것은 전 늘 그렇습니다.
응?
그 주민들이 찰리가 하면은 왜 그 면에서 일을 찰리가 하느냐? 전, 저는 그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면에서 해주길 바라지 말고 우리가 자율적으로 자발적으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떤 분은 그래서 저한테 돈 받고 그러냐고 그런 분도 있어요. 그래서 뭐냐면 이제 면장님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어, 오셨던 길이 쭉 시를 걸 수가 있는데 반대쪽은 시를 못 버리거든. 거기가 이제 집을 지면서 꽃밭이 다 없어져 버렸어요. 아스팔트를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올해 사실은 거기 자작나무를 길을 어, 심으려고 했었어요. 자작나무가 십 년을 보고 하면 너무 아름다울 것 같아가지고 또 주민들한테도 좋다고 하는데 제가 고민이 나무 같은 거 하는 것은 제가 해결하더라도 이 땅 파는 거 이거가 해결이 안 되더라고. 그래서 참 이 자리에서 하고 싶은 것은 수동에 동그랗게 작지만은 여기를 정말 아름다운 시와 문화가 흐르는 그런 거리로 만들고 그 연결해서 꽃길을 가꾼다면 남양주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와 문화가 있는 거리를 만든다면 예, 정말 아름다운 어떤 면이 되지 않을까 하면서 우리 면장님께 계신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를 이제 수동, 어, 수동, 수동을 먼저 아끼는 면장이 답을 하시라니까.
<laughs> 답변 한번 해주셔야 돼요. 이, 이 부분에서. 어. 면장님 답변해 주셔야 돼요, 빨리. 응.